세월호 참사 이후 논란을 빚었던 여수 거북선호의 야간 운항이 결국 금지됐습니다. 여수시는 안전성을 위해서 직접 운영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여수 밤바다 관광 상품으로 인기를 끌었던 여수 거북선호. 지난해만 십만 명의 관광객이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세월호 참사 이후 여수지방해양항만청은 야간 운항을 금지했고, 여수시의 신청으로 이뤄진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정까지 최근 중단되면서 야간 운항은 당분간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주간에 대해서만 운영하는 걸로 검토하고 야간 운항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뭐 아직은 검토할 그런 계획은 없습니다.
여수시는 현재 민간 선사가 운영하는 거북선호를 도시공사가 직접 맡겠다고 밝혔습니다. 직영으로 안정성과 공익성을 높여 내년쯤 야간 운행 여부를 한 번 더 협의해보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수시 도시공사가 거북선호를 직접 운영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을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민간 선사와의 경쟁으로 오동도에 배를 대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 십억 원에 가까운 초기 투자 비용과 인건비 등의 유지 비용 역시 부담입니다.
안전성과 공익성이 담보되면서 어, 수익성도 이렇게 문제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비 등 사십사억 원을 투자해 만든 여수 거북선호. 여수시가 꺼낸 직접 운영 카드가 수익성과 야간 운항이라는 두